저는 밀가루 음식을 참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평생 칼국수나 국수 등 밀가루 음식만 평생 먹고 살고 싶을 정도로 중독 수준이었고 그중에 국수나 칼국수, 빵을 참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음식을 잘하는 맛집이 있으면 멀더라도 차를 타고 찾아다녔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 때문에 잠깐 쳐다도 안 본 적이 있었네요. 특히 칼국수 하면 떠오르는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시어머니를 만나게 된 것은 칼국수로 유명한 곳에서 만나게 되었어요. 세상 참 좁구나라고 느낀 게 시어머니를 만나게 되면서입니다. 그런데 그 인연이 악연일 줄은 전혀 몰랐네요. 그 악연의 시작은 친구랑 주말에 약속을 하고 같이 칼국수 잘하는 곳으로 갔어요. 소문난 맛집이라 그런지 사람들로 많이 붐볐지만 줄을 서서 몇 시간을 기다려 먹을 수 있었어요. 기다림의 끝에 앉은 자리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옆 테이블에 다섯 명의 아줌마들이 가게를 통째로 전세라도 냈는지 진짜 시끄럽게 떠들면서 식사를 하고 계셨어요. 너무 시끄럽게 떠들면서 먹는데 저희 둘은 서로 얘기를 주고받을 수 없을 정도로 시끄럽게 떠들더라고요. 보다 못한 제 친구가 옆 테이블 들으라는 식으로 목소리를 높이며 와, 진짜 시끄러워. 밥 먹으러 왔으면 밥 좀 조용히 좀 먹지. 오지게 더럽게 떠드네. 식당에서 매너 없이 떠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저한테 말하면서 열받아서 비꼬는 말을 했어요. 그런데 하필 그때 한순간 식당 안이 조용한 정적이 흘렀어요. 어떻게 그렇게 시끄럽던 가게 안이 갑자기 조용해지는지 그 바람에 친구의 말이 옆 테이블에 계신 그분들에게 정확하게 전달이 되고 말았어요. 갑자기 조용해져 버린 상황이라 그런지 친구의 말은 모든 사람들을 당황하게 했어요. 순간 저는 입을 틀어막았고 그 다섯 명의 아줌마 중 한 분이 저희 테이블로 성큼성큼 다가오더니 뭘 잘했다고 저희 쪽으로 더 막말을 하셨어요. 아가씨 지금 뭐라고 했어? 아니, 이 식당 전세 낸 것도 아닌데 너무 소란스럽잖아요. 몇 번이나 주의 받으신 것 같은데 여전히 떠드신 것 같아서요. 그래도 엄마 같은 사람한테 그게 할 소리야? 배운 거 없이 예의 없게. 그렇게 예의를 잘하시는 분이 공공장소인 식당에서 이러셔도 돼요? 하자 가게 안의 사람들은 맞아, 틀린 말도 아닌데 방귀 낀 놈이 성낸다더니 더 큰 소리를 치네. 나이 들어서 공공장소에서 딱 떠드는 게 잘한 게 아닌데 잘했다고 뭐라 하네. 이런 식으로 그 아줌마한테 쓴소리를 하더라고요. 순간 당황한 아줌마는 그냥 자리에 앉으면 될걸 꼴에 자존심은 있었는지 대뜸 제 친구의 팔을 툭 치더니 싸가지 없는 년이라고 했어요.
그 말을 들은 친구도 한성격하는 애라 가만히 있지 않고 그 아줌마 팔을 툭 쳤어요. 그러자 한순간에 칼국수 식당에서 싸움이 났고 그 아줌마들은 술도 거하게 드신 상태라 그런지 말도 거칠고 힘도 어찌나 세던지 저희가 상대가 되지 않았어요. 아무리 딸 같은 나이라고 폭력까지 휘두르는 것은 아니다 싶어서 제가 나서서 따끔하게 말을 했어요. 저 또한 거친 말을 섞어서 말입니다. 제 말에 화가 났는지 또 다른 아줌마가 나서서 저에게 말로 표현하기 싫을 정도로 육두문자를 써가면서 쌍욕을 날리더라고요. 처음에는 저희도 나쁜 말을 한 것도 아니고 조용히 좀 시켜달라고 몇 번이나 식당 사장님한테 말을 했거든요. 그리고 그 사람들 다른 사람들한테도 주의를 받았는데도 신경을 전혀 쓰지 않더라고요. 되려 더 크게 웃고 떠들더군요. 그래서 친구가 보다 못해 이 사람들은 고운 말과 바른 행동은 안 통하는구나 라고 말하면서 거칠고 싸가지 없게 대했더니 그때야 반응 보여서 이렇게 큰일이 벌어지고 말았던 거죠. 그러다 결국 저희와 그들은 칼국수 먹다가 경찰서까지 가게 되었어요. 어쨌든 그렇게 그 아줌마들과는 어렵게 합의를 보고 헤어졌습니다. 그런 일이 있고 나서는 정말 맛집 이런 곳 골라서 가게 되었네요. 아줌마들이 많이 몰려 있으면 혹시나 그들 무리인가 확인하고 식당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 년 동안 맛집 돌아다녔지만 다행이라고 해야 하나? 만나지 못했어요. 그러다 시간이 흘러 덤덤해졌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저도 바쁘고 친구도 바빠서 맛집 찾아다니는 것을 못하고 지냈어요. 그러면서 저는 회사에 신입으로 들어온 남자와 사랑을 하게 되었고 일 년이라는 연애 끝에 결혼을 약속하고 남친의 어머니를 만나게 되었어요. 남친은 자기 엄마가 약속 시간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라고 하면서 늦지 않게 오기를 바랬어요. 그래서 저는 약속 장소에 늦지 않으려고 평소보다 더 서둘러 가다 보니 한 시간이나 더 일찍 약속 장소에 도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식당에서 보기로 했는데 식당은 들어가서 기다리기 뭐해서 커피숍에 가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 삼십 분 정도 기다리고 있는데 낯이 익숙한 아줌마 한 분이 들어오더군요. 그분을 보면서 어디서 봤더라를 계속 반복하면서 머리를 굴려봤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생각이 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포기하고 아줌마들이야 거기서 거기라 그런가 보다 생각하고 더 이상 고민하지 않았어요. 저는 이십 분을 남겨두고 약속 장소인 식당에 가기 위해 일어났어요. 그분도 저와 마찬가지로 일어나더군요. 그렇게 나란히 나와 같은 식당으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순간 이분이 남친 엄마인가라는 생각이 들어 살짝 그분을 터치해서 물어봤습니다. 제 생각대로 남친 엄마였어요. 남친의 어머니는 첫인상이 강하고 차가워 보였지만 나름 좋은 느낌이었어요. 저희는 맛있게 밥도 먹고 서로 궁금한 것도 물어보면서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헤어졌습니다.
다음에 또 한 번 만날 기회가 되어 다시 찾아뵀는데 식사를 하자고 하더군요. 만난 장소가 마침 칼국수 가게가 있는 근처이길래 다른 데 가지 말고 칼국수 먹자고 했더니 남친 엄마 한다는 소리가 칼국수 엄청 좋아하는데 예전에 어떤 사건 때문에 그 이후로 칼국수를 안 먹는다고 하더군요. 그때 알았습니다. 예비 시어머니가 그때 그곳에 계셨던 분 중에 한 분이라는 것을요. 어쩐지 낯이 익다 생각했는데 이렇게 만나게 되었네요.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저는 아는 체를 할까 고민하다 입을 다물었습니다. 어차피 예비 시어머니 저를 몰라보시고 해서 굳이 말해봤자 사이만 안 좋아지고, 그리고 무엇보다 그때는 남친과 헤어질 자신이 없어서 그냥 숨기고 결혼을 했습니다. 이렇게 악연은 잘못된 단추를 끼운 상태에서 시작되었어요. 결혼식 날을 잡은 날부터 결혼식 당일에까지 조금 마음이 걸리는 것이 있었는데, 그때 칼국수 식당에 있었던 그 친구가 예전과 전혀 달라지지 않아서 혹시나 어머님과 그 친구분들이 알아보시면 어쩌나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다행인지 몰라도 그날 급하게 친구가 전화가 왔어요. 늦거나 못 갈 수도 있다고 하더군요. 친구는 회사에서 출장을 해외로 간 상태였거든요. 다행히 오긴 와서 결혼식 거의 끝날 무렵에 도착을 해서 지인들과 친구들 사진 찍는 데에는 참석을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시어머니와 시어머니의 멤버들인 그분들과는 마주칠 일이 없었어요. 친구에게는 귀뜸을 해준 상태라 알아서 식당에 가지 않고 사진만 찍고 그냥 갔어요. 그렇게 무사히 결혼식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저희 신혼은 어머니의 완강한 고집으로 신혼 일 년만 시댁에서 합가를 하면서 살림 배운 후 분가를 하기로 하고 시댁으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나름 걱정했던 시집살이가 저는 괜찮았습니다. 시어머니도 저를 일부러 잡기보다 주말에 시간 내서 이것저것 가르쳐 주셨어요. 제가 일을 하고 있어서 시어머니께서 저를 배려해 주시더군요. 하루는 친구가 제가 시댁에 들어가서 산다는 걸 나중에 알고는 걱정이 되어서인지 전화를 했더라고요. 괜찮냐고. 자기는 살면서 비밀이란 게 끝까지 가는 걸 못 봤다면서 이제 결혼도 했으니까 미리 얘기해서 털어놓으라고 하더군요. 저도 생각 안 해본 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같이 살고 있는 상황에서 말하는 건 아닌 것 같아서 분가나 하면 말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일이 생기려면 이러는가 봅니다. 제가 일을 끝내고 퇴근해서 장을 봐서 저녁을 준비하려고 하는데 평소와 다르게 시어머니 저한테 자꾸 짜증을 내면서 청소를 안 해서 집안이 더럽다고 하는 겁니다. 욕실이나 거실은 시어머니가 도맡아서 하셨는데 그날따라 자꾸 트집을 잡으셨어요. 저는 시어머니가 밖에서 무슨 일이 있거나 갱년기 증세인가 보다 생각하고 개의치 않게 넘겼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도 또 다음 날도 날이 갈수록 짜증의 강도가 심해지고 시집살이를 시키더군요. 처음부터 이랬으면 그런가 보다 생각하고 합가를 끝까지 반대하고 들어와 살지 않았을 텐데 처음엔 뭐든지 다 이쁘고 다 좋다고 하시더니 갑자기 변하기 시작하면서 시집살이를 시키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저도 참다가 시어머니한테 따지고 들었어요. 왜 도대체 이러시는 이유가 뭐냐고 물었어요. 시어머니 한다는 말이 어이없게도 처음부터 결혼을 시키지 말았어야 했다는 겁니다. 밑도 끝도 없는 말을 하시더군요. 그 순간 저는 뭔가 모를 싸함을 느꼈어요. 혹시 알게 되었나 싶은 마음에 떠봤습니다. 어머니 아셨냐고 그랬더니 그 말에 덥석 물더군요. 언제까지 속이려고 했냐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 사건이 자꾸 떠올라서 저를 더 이상 보면서 살고 싶지 않으니 나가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어떻게 알게 되었냐고. 그랬더니 흥분한 시어머니 친구분들 와서 저희 결혼사진을 보여주다가 제 친구들과 찍은 사진을 보고 시어머니 친구분들이 그때 일을 말해줘서 알았다고 하면서 분해하시면서 말을 하더라고요. 친구분들이 절 알아보지 못한 것은 저는 신랑을 만나면서 십 킬로그램 정도 살을 정리해서 몰라봤는데 앞전에 말한 것처럼 친구는 그때 그 모습 그대로여서 알아봤다고 하더라고요. 시어머니 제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더니 더 이상 볼일 없으니 나가라고 했어요. 뭐 이딴 일로 나가라고 해서 나간다는 게 말이 안 되어서 저는 못 나간다고 했더니 갑자기 저를 끌어서 내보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더니 말도 안 되는 말을 하는데 그 친구가 제 친구인 게 싫다고 하는 겁니다. 그게 무슨 상관이냐고. 시간이 이렇게 지났고 무엇보다 그때 일은 어머님도 잘못하지 않았냐고 따지고 들었어요. 그랬더니 더 이상 제 말은 듣지 않고 저를 현관 앞까지 밀치셨어요. 살을 빼서 그런지 시어머니한테 안간힘으로 버티려고 해도 워낙 여장부이신 시어머니라 도저히 힘으로 못 당하겠더군요. 저는 끝까지 안 나가려고 현관문을 양쪽으로 잡고 안간힘으로 버티고 서 있었는데 그때 마침 신랑이 퇴근을 했어요. 저의 둘의 모습을 보고 놀란 신랑은 바로 시어머니를 저의 곁에서 억지로 떼어내면서 소리를 질렀어요. 그러자 시어머니 아들이 자초지종도 묻지 않고 바로 당신을 제지하자 화가 머리끝까지 나셨던 모양이에요. 시어머니의 아들 하면 끔찍하게 생각하시면서도 화가 나니까 배는 게 없는지 자기 아들을 사정없이 후려치더군요. 처음엔 남편도 막고 있더니 안 되겠는지 자기 엄마를 밀치면서 성질을 냈어요. 그러자 시어머니 육두문자 날리며 저와 어떤 일이 있었는지 옛날 일을 다 말했어요. 남편은 그 얘기를 다 듣더니 어이없는 표정을 하고 오히려 시어머니한테 화를 냈어요. 아들의 반응에 놀라서 서운했는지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자 남편이 왜 지난 일이고 그것도 별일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일을 크게 만드냐고 하면서 성질을 내자 시어머니 분해서 못 산다고 하시면서 집안의 화분을 들어 거실에 던지셨어요. 남편은 뭐가 문제냐고 물었고 시어머니는 친구들한테 창피해서 저랑 더 이상 못 산다는 거예요.
솔직히 그 일이 있을 때 제가 그렇게 심하게 한 건 없고 제 친구랑 싸운 분이 바로 제 시어머니였거든요. 이렇다 보니 시어머니 제 친구한테 당한 것이 분하기도 하고 시어머니 친구분들까지 알게 되었는데 참고 있는 건 바보 같은 짓이라고 하면서 저한테까지 불통이 튀더군요. 나중에 남편과 계속 살 거면 친구를 버리라고 하는 겁니다. 이미 지난 일에 핏대를 세우고 친구도 못 버릴 거면 이혼까지 하라는 시어머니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결혼이 장난도 아니고 그것 때문에 이혼을 하라는 시어머니가 생각은 있는 건가 싶었어요. 이딴 일로 이혼이라니요? 말이 됩니까? 황당한 남편은 시어머니한테 예전 일 듣고 나더니 엄마도 잘한 거 없으니까 이미 지난 일 들춰서 일 크게 만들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 남편이 화를 내면서 이딴 일로 아들하고 며느리한테 이혼하라고 하는 엄마가 어딨냐라고 하면서 엄마 감정에 이러지 말라고 하면서 정말 화를 심하게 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시어머니한테 엄마가 와이프한테 친구 버리라고 했는데 그럼 엄마도 지금까지 만나고 있는 그 이모들 안 보고 살 자신 있냐고 묻더군요. 시어머니 막무가내로 내가 왜 그러냐고 하면서 동문서답을 하더군요. 대화의 끝이 나지 않자 남편은 일단 떨어져 있으면서 생각해보자고 제의를 하더군요. 그래서 그날 저는 남편과 간단한 짐을 싸서 집을 나왔습니다. 친정에 알리지 않고 일단 방을 얻어 지낼까 했는데 늦은 시각에 나오다 보니 방을 얻기가 쉽지가 않아서 할 수 없이 일단 엄마 집으로 갔어요. 그렇게 그날 가서 지낸 게 살다 보니 삼 년을 살고 있네요. 시어머니 똥꼬집 부리고 계셔서 그렇게 됐네요. 남편이 저랑 산다는 이유로 아들도 안 본다고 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친정에서 살게 되면서 아이도 낳았습니다. 돌 때 시어머니 불렀는데 오시지 않으셨습니다. 이렇게 행동하는 게 저한테 복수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았어요. 참 어른답지 않게 어리석게 하시는 거 보고 저도 이젠 연락도 안 하고 찾아뵐 생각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남편도 자기 엄마한테 질렸는지 아예 시댁에도 안 가더군요. 그러면서 남편이 저한테 이미 지나간 일에는 자책하지 말라면서 저를 끝까지 지켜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저는 제 가족만 생각하면서 잘 살고 있어요. 시댁에서 나왔을 때 가끔 칼국수 먹고 싶을 때가 있었는데 그땐 시어머니 생각이 나서 안 먹었다가 요즘은 그냥 무시하고 먹게 되었어요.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잊혀지는 걸 왜 시어머니는 가슴에 품고 음식까지 거부했는지 지금도 알 수가 없네요. 이번 일로 시어머니가 얼마나 꼬인 분인지 정확히 알 수가 있었네요. 아무래도 평생 못 보고 살 것 같아요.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